선생님 딱 이렇게 두상만 봐도 아, 이 사람한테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린다 이런 거 아시잖아요.
그러면 뭐
그러면은 저희 이렇게 넷 중에 스타일 순위를 좀 딱 보고 아, 진짜 너 도라이야 좀
아, 중요하지. 중요하지.
잘 어울.
받아야 돼 막 이런 거
저는
도라이아가 그
있잖아요.
도라이가 필요해.
도라이가 아니에요. 예.
네, 막 이런 거.
아니면 뭐
이건 뭐
이쪽이 좀 도라이 아닙니까?
이 친구는 아유, 아유, 이 머리가 필요 없는 머리야.
뭔가
어이구 나왔어.
한숨을 쉬.
어이구 나왔어.
하나.
짧고 길고 관계없이 이거 쥐가 뜯어먹은 거야.
예. 그럼.
이거 쥐가 뜯어먹은 거야.
그럼. <laughs> 그걸 도라이야라고 하는 거예요.
아이고야. 선생님이 만들어주는 이 멋진 스타일을 입힐 수 있는 기회를 부탁을 드렸습니다.
음. 어.
네.
저도 이제 그저께 머리를 깎았기 때문에
네.
네.
손질을 우리 하나자님께서.
제가
그래요.
지난번에 면도 받았었거든요.
네.
얼굴 제모를.
네.
어.
와, 진짜 한
너무 깔끔하지?
어.
삼 일 동안 얼굴에 광이 나 진짜.
아, 진짜?
네.
와, 어? 와, 어? 아, 이마털을 미는군요.
솜, 솜털을 밀어야 돼,
아, 근데 이거 하면 진짜 얼굴
솜털.
솜털.
하얘져. 하고 난 다음에 딱 얼굴 씻잖아요, 이렇게. 그럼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엄청나요.
어. 진짜로?
윤기나 이거 하면.
아, 이게 수염만 미는 게 아니라 볼에 있는 솜털까지 싹 밀어주시는 거예요.
야, 근데 진짜 세밀하게 잘 밀린다, 진짜. 이 하시는 모습 보니까 진짜 알겠네. 정말 명인이시고, 장인이시고, 예.
아, 이게 손놀림이 남다르죠. 기분 좋으면 손이라도 기분 좋다고
음.
어.
하고 하셨습니다. 지금 따끔 스킨
네.
이제 스킨 딱
들어갑니다.
아, 그래요?
마무리하는 거죠.
아, 그래요?
마무리하는 거죠.
이거 괜찮아요? 굉장히 따끔따끔한 스킨입니다.
어, 딘딘이 얘기한 거 갑니다. 아, 아, 마무리.
면도하고 나서 식품을 바르게 되면 시원하지, 시원하잖아.
와. 아빠 냄새, 아빠 냄새.
봐봐.
네.
우와.
어, 빛이 난다!
잘생겼다.
미남이다!
꽃미남이다, 꽃미남.
와, 진짜, 진짜 뭐가 되게 깨끗해진 것 같아.
어.
아, 되게 기분 좋지 않아요?
깔끔하다, 진짜.
하고 나면?
깔끔해. 어, 너무 기분 좋은데? 싹 그냥? 평생을 이제 이발사로 살아오셨는데 앞으로 남은 소망이 있다면?
소망은 내가 손 움직일 수 있고 하는 날까지는 손님을 위해서 내가 일을 하는 거지.
음.
음.